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지역 분석과 실전 경매를 여행처럼, 자, 오늘 멘토 이영욱의 부동산여행 시간에서는 안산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안산시는 크게 두 개의 구가 있죠. 서울에는 25개의 구가 있는 것처럼 안산에는 단원구와 상록구가 있어요. 그런데 단원구 하니까 우리 단원? 어느 학과의 이름인 것 같은데 단원 김홍도 아시죠? 네, 그 분의 이름을 따서 단원구가 되었고, 또 상록구는 상록수, 우리 심훈의 상록수라는 우리 소설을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일제강점기 때 우리 한 농촌 계몽운동가의 주제로 한 그 소설이 심훈의 상록수인데, 그 상록수의 이름을 따서 상록구라고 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단원구로, 단원구 안에서도 우리가 보통 더 익숙한 아마 지역은 초지역이나 중앙역 쪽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오늘은 우리 선부동 또는 성포동 두 개가 다른 동인데, 요 두 개의 동을 잘 모르셨다면 이번 기회로 한번 아, 안산에 요런 동들이 있었고 앞으로 어떻게 또 호재가 있고 안산이 전체적인 그림을 그려가겠구나, 요런 내용으로 한번 전달해 드려볼까 합니다. 자, 우리 항상 지도와 친해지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경기도에 총 28개의 시가 있다고 했어요. 총 28개 시에서 지금 서울이 파란 색깔로 그려져 있는데, 서울 아래쪽에 보니까 부천, 광명, 안양, 과천이 붙어 있고, 그 아래쪽에 시흥이 있고, 또 그 아래쪽에 안산이 있네요. 이러다 보니까 안산이 서울하고 많이 멀구나 하는 생각들 이 지도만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 사실 더 아래로 아마 평택 볼까요? 평택은 경기도의 최남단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평택을 조금 더 예전보다는 가깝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교통망이 발달하게 되면 지제역이라고 해서 평택 지제역 SRT를 타고 가든지 이렇게 되면 상당히 빠른 시간 내에 서울의 주요 도심으로 접근이 가능하죠. 이제 안산이 그 역할을 또 할 예정입니다. 기존의 안산은 평택보다 훨씬 더 가깝죠. 안양이나 과천보다는 멀지만 평택보다 훨씬 가까운 위치였는데, 이 안산이라는 곳에서 서울과 어떻게 연결을 시킬 것이고, 그리고 오늘 주로 공부하게 될 선부동, 듣도 보도 못했는데 성포동, 거긴 또 어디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어떻게 그림이 좀 달라질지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항상 지역 분석을 할 때는 도시기본계획을 첫 번째로 우리가 공부를 해 두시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도시기본계획 안에 일자리든 인구계획이든 앞으로의 인프라 계획이든 이런 모든 정비사업들까지 다 포함해서 위계별로 공간 구조를 그려놨기 때문이겠죠. 자, 2040 안산 도시기본계획안을 보니까 안산을 크게 6개의 도심으로 두었대요. 그쵸? 그러면 과연 안산에 그렇게 많은 도심이 어디쯤 있을까 한번 궁금해 보실 그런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던 초지나 중앙이나 또는 그 옆에 또 고잔이나 그 지역이 여기 있네요. 지금 빨간색 발전축이 크로스되고 있는 게 보이죠? 여기가 핵심이구나. 여기가 지금 고잔입니다. 고잔 도심. 그리고 그 위에 갔더니 글씨가 작아서 살짝 안 보이겠지만 못 들어봤는데 했는데 바로 선부 도심이라고 되어 있어요. 선부. 오늘 선부동 하죠. 이 선부가 6개의 핵심 도심 중에 하나로 안산에서 도시기본계획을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구나를 몰랐던 분들은 이게 도시기본계획이고 이렇게 지역들을 찾아 나가는구나를 여러분들이 한 번 더 깨우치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기 선부 도심 옆에 봤더니 이번엔 또 성포 도심이래요. 아, 왜 제가 오늘 선부동, 성포동을 갖고 왔는지 아시겠죠? 자, 성포 도심 있고 그 아래 봤더니 본오 도심. 안산 본오동. 물론 여러분들이 안산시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면, 더더욱 상록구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면 본오동을 잘 아실 거고, 또는 몇 년 전에 우리 GTX-C가 금정에서부터 우리 상록수까지 연결시켜준다는 그것 때문에 우리 본오동이 또 많이 또 떴었죠. 그쵸? 그런 그 모니터링을 쭉 해보시는 분들은 아, 그래서 여기가 또 도심이구나, 이런 부분들 같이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고잔도심, 선부도심, 성포도심, 또 본오도심 4개밖에 안 했네요. 아까 6개가 있다고 그랬죠. 또 찾아보겠습니다. 봤더니 쭉 와서 여기 도심이 반월 도심이라고 되어 있네요. 안산이 우리가 뭘로 유명해요? 일자리. 근데 일자리가 뭔가 막 핵심 일자리보다는 우리 파란 지붕의 공장들 또는 외국인 노동자들, 무슨 무슨 공단, 산업단지 이런 거 많이 느껴보시죠. 반월공단 유명하잖아요. 거기 반월 도심이 있고, 해봐야 5개인데? 그런데 조금 더 멀리 쭉 가볼게요. 에코 그로스라고 되어 있는데 가봤더니 뭐라고 나와 있냐면 우리 대부도심. 대부도는 많이 가봤죠. 우리 대부도가 안산인 거는 몰랐죠 또. 그렇죠? 우리 보면 인천 쪽으로 가다 보면 많은 섬들이 있는데 대부도는 정말 우리 영흥도와 함께 아마 여러분들 많이 MT도 가고 휴양도 가시는 곳들인데 이 대부까지, 멀리 떨어진 대부까지 총 6개의 도심이 있는데 그 중에 핵심은 고잔이지만 우리가 좀 더 가성비 있게 또 이 안산을 탈바꿈하는 지역으로 오늘 선부하고 성포에 대해서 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요 장표를 제가 수업 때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많이 드리는 편인데, 우리가 이런 그 표를 보기 전에 내가 생각하는 안산의 장점은 뭘까? 단점은 뭘까? 이런 거를 스스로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안산, 멀다. 서울하고 멀다. 그래서 교통만 만족된다면 더 좋겠다. 안산의 구도심들이 점점 더 우리가 재개발을 하든 또는 재건축을 하든 새롭게 바뀌어지면 안산이 더 좋아질 수 있겠다. 기존의 빼곡한 서울보다 자연환경이 좀 수려하다면 안산이 더 그만한 살만한 가치가 있겠다. 공장들 이런 거 말고 조금 더 첨단 산업으로 바꾸면 좋겠다. 좀 외국인들에 관련돼서도 외국인들이 우리 특히 뭐 원곡동 같은 데 가게 되면 외국인들이 거의 반이에요. 반이 넘을 수도 있고 그런 이미지가 있는데 외국인 관리를 하면서 서로 상생하면서 우리 다문화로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도시로 키우면 좋겠다. 이런 것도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안산 도시기본계획에도 이미 SWOT 분석이라고 해서 Strength, Weakness, Opportunity, Threat 해서 우리의 그 SWOT 분석을 미리 해놨어요. 그런데 결국 우리가 생각했던 그 부분이랑 똑같구나 라는 거 한번 염두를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공간구조 봤다면 생활권 계획을 좀 보셔야 돼요. 봤더니 도심은 6개로 해놨었는데 생활권은 4개로 만들어 놨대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대부 생활권이 있고, 그 다음에 반월 생활권, 중앙 생활권, 또 상록 생활권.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오늘 제일 중요한 여기 중앙생활권에서의 선부동 보는 겁니다. 선부동. 그렇죠? 선부동 보고 우리 성포동이라고 볼 거는 여기 상록 생활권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선부동의 여기 중앙생활권, 성포동의 상록생활권 두 개의 메인 지역들이 뭔가 공통점이 나올 겁니다. 제가 그 부분 얘기할 거예요. 볼게요. 지금 안산시 도시교통계획을 봤더니 오, 교통망들이 해당되는 게 많네요. 첫 번째 나온 게 신안산선입니다. 괜히 안산이 들어가는 게 아니죠. 그래서 안산을 지나가는데 우리 신안산선은 추후에 우리 여의도 서울역까지 쭉 연결이 되겠지만 광명까지 내려와서 광명에서 분기됩니다. 분기돼서 안산의 두 지역을 분기해서 가게 돼요. 그게 안산의 지금 선부와 성포의 핵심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서해선이 지금 현재 우리 쭉 내려가서 우리 선부역 지나가, 현재도 선부역이 있습니다. 그런데 추후에는 신안산선까지 연결이 될 거고, 성포는 지금 현재 여기 없어요. 하지만 신안산선이 연결이 될 거예요. 오늘은 그 두 가지 정도 조금 더 면밀하게 볼 거예요. 이 장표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신안산선이 지금 이제 2025년이면 개통을 할 건데 앞으로는 공덕 지나서 서울역까지 간다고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그런데 1단계로는 여의도까지 가는데 여의도면 서울의 3도심 중에 하나잖아요. 증권과 금융과, 그쵸? 우리 국회의사당도 있고 이런 데가 지금 여의도이고 인데 여기서 밑으로 쭉 내려와서 우리 신풍 지나서 광명에서 분기되잖아요. 하나는 좌측으로 가네요. 좌측으로 갈 때 쭉 내려가고 좌측 시흥시청에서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서해선 따라서 얘가 성포까지 가요. 그러면 성포동, 아까 그 우리 6도심에서 선부가 있었는데 선부역에서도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여의도로 가고 공덕을 가고 서울역을 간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가 성포인데, 상록구 성포인데 선부는 단원구였고 성포는 여기 상록구였죠. 양대 축이었고 6도심이죠. 근데 여기 성포에도 신안산선이 아까 여의도에서 광명을 지나서 목감 지나서 내려오잖아요. 그렇죠? 얘가 한양대학교 에리카 캠퍼스 안산에 있는 데까지 연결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는 6도심 중에 하나하나인 선부 성포를 우리 잘 몰랐는데 신안산선이 개통이 되면 두 개의 축으로 광명 들렸다가 우리 신풍 지났다가 여의도 갔다가 공덕 서울역까지 다이렉트로 움직인다는 얘기죠. 획기적이죠. 그렇죠? 그런데 잘 보니까 이 선부역하고 성포역 주변에 아파트 단지들이 구축이 또 많네요. 그렇죠? 그러다 보면 구축이 많다 보면 우리 정비사업들도 해야죠. 그러니 정비사업, 특히 재건축 관련돼서 선부나 성포 다시 한번 우리가 염두에 볼 수도 있겠다. 물론 시장이 좀 안 좋으면 재개발이나 재건축에 대해서 가격이 내려옵니다. 내려와요. 왜냐면 현재 가치가 많이 떨어지니까. 그런데 다시 우리 심리가 좀 살아나고 이 일대가 지금 주변 신축들이 다시 가격이 어느 정도 보합 상태에서 조금 고개를 들고 있고 더 미래 교통 호재 때문에 더 올라간다? 그렇다면 우리가 조금 더 내다보고 우리 선부나 성포에 진입해 볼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기사 몇 개 한번 제가 발췌해 봤는데, 호재 이렇게 넘칠 수가, 이렇게 해서 다시 후끈 달아오는 안산 부동산. 물론 그 언론이라는 게 자극적인 멘트를 많이 쓸 때가 있어요. 그래서 뭐 오르면 오른다, 내리면 내린다, 뭐 말들이 많이 있는데 참고용으로 우리가 보면서 뭐가 그럼 후끈 달아올랐다는 얘기인데, 그런 얘기만 보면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안산은 재건축 연한을 넘긴 단지가 대부분 용적률이 115에서 150%에 그쳐서 사업성이 좋다. 그래? 어떤 곳들은 막 용적률이 기존 용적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앞으로 그 진행될 용적률의 한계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근데 이미 기존 용적률이 뭐 240%, 250% 그러면 더 높이 지을 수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용적률이 100%대 초반에서 150% 정도면 괜찮네요. 그러면 하나하나 우리가 개별 단지들 분석도 할 필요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뭐 단원구는 중심이 고잔동인데 고잔동 일대 재건축들도 많고, 그리고 특히 초지역하고 선부역은 다른 거예요. 다른 거예요. 물론 초지역이 더 좋아요. 물론 더 좋아요. 왜냐면 초지역은 지금 현재 지나가는 라인들도 여기 기사에도 있다시피 수인분당선에 4호선에 서해선에 앞으로 또 신안산선도 또 지나갈 거고 무려 KTX까지 지나갑니다. 그쵸? 그래서 항상 도시라는 게 위계가 있는 거예요. 위계가. 하지만 가성비 있게 안산을 발전시키는 선부와 성포 역시도 6도심 중에 하나였으니까 살펴보자. 아니 서울로 따져볼게요. 다 반포 가고 싶고 압구정 가고 싶고 마포 가고 싶은데 우리 자금에 맞추다 보니까 조금 더 중저가에 서울의 약간 중심에서 멀어지면서 구축에 조금 더 중형 단지로 가는 게 그거잖아요. 왜냐면 처음부터 갈 수 없으니 단계식으로 이동을 하듯이 안산에서도 그렇게 움직인다라는 걸 보시면 조금 더 어떤 투자 마인드라든지 또는 본인의 집 갈아타기의 어떤 그 설계가 더 좋아질 것 같아요. 동그라미 두 개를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가 선부역, 좌측에 있는 게, 우측에 있는 게 성포역. 재밌는 게요, 이 선부역하고 성포역은 일반 우리가 도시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그 지하철 역사랑 좀 달리 공원 한가운데 있어요. 공원 한가운데 지하로 들어가게끔 만들어 놓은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공원을 중심으로 해서 방사형으로 도시 설계가 돼 있어요. 방사형으로 상권 형성되어 있고 방사형으로 아파트 단지들, 특히 구축 단지들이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선부역 옆에도 재건축 선부연립 1구역 있고요. 성포역 인근에 이제 고잔 쪽으로 해서 재건축 고잔 뭐 몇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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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있죠. 이렇게 지금 그 재건축에 대한 정비사업도 많이 있고 두 개 역에는 다 신안산선에 호재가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또 하나, 아까 그 외국인들이 좀 많다라고 했죠. 일부 지역들 같은 경우에. 그래서 안산시가 특례시의 승격안을 담은 주요 사업계획을 발표했다라고 해서 특례시로 지정이 되면 뭐 행정, 조직, 재정 등 다양한 문화에서 특례를 받을 수 있는데 외국인들이 여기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미 2020년 4월 달에 국내 최초로 아시아에서 두 번째로 유럽 평의회와 유럽연합이 주관하는 상호 문화 도시로 지정이 됐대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좀 다문화 관련된 쪽으로도 안산시가 조금 고민을 하고 계획을 갖고 있구나, 이런 생각들 같이 곁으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 아까 우리 선부하고 성포가 오늘 메인이라고 했는데 이 선부 쪽 먼저 볼까요? 자, 선부는 이미 지금 서해선이 다니고 있죠? 재건축이 많다고 그랬죠? 그래서 선부 쪽에서는 보면 군자주공들이 많네. 그렇죠? 군자주공. 우리가 그 5호선 서울에 있는 군자 생각하시면 안 되고 안산의 선부동에 있는 군자주공 10단지, 9단지 쭉 있고 뭐 이편한 세상 선부 또 군자주공 11단지 요런 데들이 지금 안산을 선부동을 리딩하고 있는 그런 아파트들이구나. 이거 한번 같이 한번 봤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울이 아니라 수도권을 공부를 할 때는 한번 임장 갈 때 꼭 지역의 한 맛집이라든지 가볼 만한 곳들을 한 번씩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여기가 선부역이고 성포역이죠. 여기 한번 가보겠다 싶으면 근처 보니까 여기 화랑유원지라가 있네요. 화랑유원지. 그렇죠? 여기 가면 미술관도 있고요. 그리고 화랑호수가 있고 좀 넓게끔 우리 좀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 가질 수 있으니까 여기 화랑유원지도 한번 가보시고, 아까 외국인 많다고 그랬죠? 여기 안산 다문화 음식 거리 가면 뭐 네팔 음식, 뭐 인도네시아 음식, 뭐 태국, 터키, 뭐 방글라데시, 또 뭐 스리랑카 뭐 많아요. 그쵸? 꽃이 마침 그 외국 거리 같이, 그쵸? 요런 데도 한번 다녀와 보시면 낮에 좀 맛집들 가면서 다녀오시면 좀 좋을 것 같고, 또 안산 호수공원도 또 아래에 있죠? 이렇게 같이 좀 보면서 안산 임장투어 한번 해 보실 것도 한번 권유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찍었던 사진들 몇 개 보여드릴게요. 아까 선부역 근처 우리 군자주공 재건축 단지들 많이 있었죠? 그 중에 9단지, 10단지 임장하면서 사진 찍었던 거예요. 정밀 안전진단 통과 이런 아파트들 다 이제 우리 선부역에 신안산선 들어오면서 얘네들도 다 이제 머지않아 다 신축 대단지로 변하겠구나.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그죠? 그리고 여기는 또 마찬가지로 선부연립, 여기도 재건축, 그쵸? 요런 그 아까 구축 아파트도 그렇지만 연립들도 다 탈바꿈을 하겠구나. 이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쵸? 그리고 최근에 안산 선부동에 또 어느 정도의 경매 물건이 또 낙찰을 했는지 볼게요. 봤더니 아까 얘기했던 선부동 주공, 선부동 주공 많이 나왔네요. 그리고 안산 메트로타운 푸르지오 저 위쪽에 있는데도 지금 낙찰가율이 지금 현재 기준으로 서울보다 많이 낮죠.
감정가격보다 많이 낮죠. 그만큼 더 저렴하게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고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 지금 낙찰가율이 70%대 중후반, 더 낮았던 거는 올 7월 달에 안산 메트로타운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 68%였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반 매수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앞으로의 어떤 그 안산의 가치를 올릴 수 있는 그런 그 호재를 감싸 안으면서 조금 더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경매에도 있다는 거 같이 한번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안산 선부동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봤고요. 언제나 마찬가지지만 제가 지금 주로 다루고 있는 그런 자료들은 멘토 이영욱의 지역분석반, 또 멘토 이영욱의 실전 임장반에서 제가 지금 한 10분, 15분 간격으로 할 수 있는 정도만 여러분들한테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수업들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멘토 이영욱의 생생경매를 클릭해 보시고 거기에서 여러 가지 강의 내용 또 수업 후기들 보시면서 앞으로의 우리 그 지역 분석과 경매에 대한 공부 계획 또 투자 공부 계획 이런 거 여러분들이 설계해 나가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수고 많으셨고요. 또 다음에 여러분들 건강한 모습으로 평안한 마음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